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차트 분석가 코인선비입니다. 현재 시간 2022년 9월 29일 목요일 오후 2시 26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자, 9월도 이제 이틀밖에 남지 않은 시점에서 하락장으로 다들 고생하셨을 텐데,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다음 달부터 연말까지 폭등 예정인 종목을 준비해 왔습니다. 우선 차트를 보시면 5월부터 시작된 상승 파동이 현재까지 이어지고 있고, 가장 강력한 저항 라인인 전고점 돌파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현재 연이은 악재 속에서 대부분 알트코인들이 큰 상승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는데요. 이 종목 같은 경우 강력하게 여기서 버텨주는 매수 세력이 있는 모습이며, 이번 주 금요일 비트코인 주봉과 월봉 마감이 있고 금리 인상에 큰 영향을 미치는 PCE 발표까지 남아있기 때문에 여기서 눌림을 받았을 때 진입하시면 정말 바닥 가격에서 머리 끝까지 발라먹고 나올 수 있다는 거 제가 장담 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코인 하시면서 300%, 400% 이렇게 수익 내보신 경험이 1년에 한 번 있을까 말까 하실 텐데, 위에 번호로 문자 1 남겨주시거나 영상 하단 링크 소통방으로 문의해주시면 이 종목 하나로 연말까지 그동안 손해보신 금액 전부 메꿔드리고 계좌 떡상 인생 역전의 찬스 저희가 잡아드릴 수 있으니 빠르게 연락 주시고 종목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확신을 가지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올해 11월 카타르 월드컵 열리는 거 다들 아실 텐데, 저희 정보방에서는 이미 8월부터 칠리즈 260원에 진입을 해서 수익을 챙겨 나갔고, 알고랜드 그리고 크로노스 둘 다 월드컵 호재를 끼고 반등을 했던 종목이라 보다 발빠르게 수익을 낼 수 있었습니다. 오늘 준비해드린 이 종목도 월드컵 관련 종목이지만 아직 사람들이 많이 모르고 있고 저평가받고 있기 때문에 지금 들어가셔야 그동안 매집했던 물량과 함께 이 저항을 돌파하면서 나오는 폭등을 챙겨가실 수 있다 말씀을 드립니다. 자, 코인 매매를 1년 이상 해보신 분들은 이 메타를 잡는 게 정말 중요하다는 거 알고 계실 텐데, 작년 비트코인 불장 가장 주목을 받았던 NFT 관련 김치코인, 샌드박스, 보라코인, 그리고 디센트럴랜드 전부 700에서 1000%까지 급등하지 않았습니까? 참고로 이건 샌드박스 1000% 급등이 나오기 직전 차트 모습인데, 제가 준비해드린 종목과 유사하게 상승 채널을 그리며 전고점 돌파 이후 역대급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늦지 않게 좋은 가격에 잡아야 하고, 막상 올라가기 시작하면 절대로 못 잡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올라갔는데 여기서 들어갔다가 물릴 수도 있고, 잘 들어갔어도 한 번씩 나오는 개미털기에 못 버티고 다들 나오기 때문에 지금 같은 바닥 가격에서 들고 가셔야 여기서 어떤 움직임이 나와도 멘탈 잡고 끝까지 들고 가실 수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며, 올해는 월드컵 호재 종목들을 반드시 붙잡아 두셔야 작년 같은 인생 역전의 기회를 잡아가실 수 있고, 그 터닝 포인트를 저희가 잡아드릴 테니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7401-5777로 문자 1 남겨주시거나 영상 하단 링크 소통방으로 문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현재 무료 정보방에서는 시장 상황에 맞춰서 매일 단타코인과 비트코인 시황 관련 뉴스를 보내드리고 있고, 정원을 250에서 300명을 잡고 있는데 현재 회원분들이 들어오는 속도가 너무 빨라서 언제 조기 마감될지 모르고 이분들 한정으로 오늘 말씀드린 종목 정확한 진입과 매도 가격까지 한 분 한 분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빠르게 참여하셔서 앞으로 나올 급상승 종목의 주인공이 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여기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